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부부는 결혼한 지 3년이 되었습니다. 저희 친정은 지방이라 명절에만 간간히 보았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하시던 농사일을 그만두게 되었고 연세도 있으신 편이라 병원 갈 일이 많아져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저희 집 근처로 오셔서 가깝게 지냈습니다. 남편은 살가운 성격이라 친정 부모님께 애교도 부리고 아들처럼 대해주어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정도가 지나치다 싶을 때가 간혹 있어 조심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날이 점차 많아졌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저희 집에서 식사 대접할 일이 있어서 남편은 킹크랩을 사왔습니다. 부모님은 인사치레로 아유, 우리 사위 덕분에 대단한 걸 먹어보네 라고 이야기하셨고 남편은 그러며 장인어른 장모님이 저 아니면 어디서 이런 고급 음식을 드시겠어요? 웃으며 말했습니다. 부모님은 허세 부리는 모습이 귀여웠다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그때도 살짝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킹크랩을 맛있게 먹었고 후식으로 망고를 대접했습니다. 남편은 또 망고는 드셔보셨어요? 외국 여행도 안 다녀보셔서 처음 보시나 껄껄거리며 웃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자식들 뒷바라지를 하느라 외국은커녕 국내 여행도 많이 못 다녀보셨는데 저렇게 말하니 제가 더 속상하고 열받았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여행이 뭐 중요한가, 나는 여행 가는 거 귀찮기만요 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안쓰러워 저는 엄마 아빠 이제 농사도 안 하시니까 두 분이 가까운 제주도 다녀오실 수 있게 준비할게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걸 듣던 남편은 처음 여행 가시는데 제주도는 너무 세지. 비행기보다는 기차로 해서 가까운 강원도로 가시게 하자. 비행기 타면 눈만 높아지셔서 안 돼 라고 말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다리도 아프신데 무슨 기차야. 패키지로 해서 제주도가 훨씬 나아 라고 대답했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은 저를 보고 남편은 장난이야, 장난, 농담도 못하냐 하며 웃었습니다. 남편의 행동에 화가 났고 부모님이 가신 뒤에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다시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시어머님 생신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집에서 간단하게 음식해서 먹자고 이야기했고 무슨 음식이 좋을까 생각하던 중 남편에게 같이 장을 보러 가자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장모님이랑 다녀와 와서 같이 음식하고 하면 좋잖아. 나 주말이라 너무 피곤해서 쉬고 싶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생신상을 차리는데 우리 엄마가 왜 같이 해야 해? 라고 말하니 아니, 난 당신이 힘들까봐 장모님 음식 솜씨가 좋으니까 라며 얼버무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혼자 장을 보고 어머님의 생신상을 차렸습니다. 남편은 엄마 선물 이라면서 명품백을 선물했습니다. 선물을 받고 어머님은 아들 잘 키웠다며 며느라 고맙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물은 자신이 준비하겠다고 큰소리치더니 좋은 선물을 고른 것 같아 잘했다고 칭찬했습니다. 얼마 뒤 친정엄마의 생신도 다가왔습니다. 남편에게 식사랑 선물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냐고 의견을 물어봤고 남편은 그냥 중국집에서 짜장면 시켜 먹자 라고 대답했습니다. 응? 중국집? 라고 말했고 남편은 아니, 중화요리 괜찮지 않나? 그때 보니까 장모님 짜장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라더군요. 장모 생일에 짜장면을 먹자니 생각이 있는 사람인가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식은 내가 알아서 할게. 선물은 뭐 해드릴까 물어보면서 저번에 어머님 명품 가방 해드렸을 때 좋아하시던데 우리 엄마도 가방 해드릴까? 말하니 에이, 시골분이 무슨 명품 가방이야. 드려도 잘 모르실 것 같은데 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가방에 대해 몰라도 선물해드릴 거면 똑같은 거 해드려야지 모른다고 아무거나 해주자는 말이야 뭐야 라고 하니 남편은 왜 갑자기 욱해서 그래? 그냥 내 생각을 이야기한 거야 하며 오히려 본인이 흥분했습니다. 당신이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 우리 엄마 생일에는 짜장면이나 시켜먹자, 선물도 아무거나 사주자 이러는데 기분 안 나쁜 건 이상한 거지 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그제서야 미안해, 내가 생각이 짧았어. 내가 좋은 걸로 준비할게 라며 상황은 종료되었습니다. 그렇게 엄마의 생일이 다가왔고 엄마에게도 손수 차린 음식으로 대접했습니다. 엄마는 너무 맛있다며 좋아하셨고 케이크를 불며 선물을 증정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한마디 들은 게 미안했는지 어머님과 똑같은 가방으로 준비했습니다. 진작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하면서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고 엄마는 선물을 받으시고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렇게 좋은 가방은 내 삶에서 처음이네. 너무 고마워 잘 쓸게. 라며 소녀처럼 좋아하셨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 못해드린 게 너무 죄송했고 남편에게도 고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장모님, 친구들 중에 명품 가방 있어요? 없죠? 시골 분들이 뭐 명품백을 아시겠어요? 그죠? 하며 웃었습니다. 엄마는 그치, 시골 사는 친구들은 잘 없지. 친구들한테도 사위가 사줬다고 자랑할게. 하며 고마워하셨습니다. 이거 가격 들으시면 놀라실걸요? 장모님이 가지고 계신 물건 중에 가장 비쌀걸요? 하면서 혼자 신나했습니다. 그러게 너무 좋은 선물이라 받기 미안할 정도야. 정말 잘 쓸게. 하며 이야기했고 엄마가 좋아하는 모습 보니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며칠 뒤 엄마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명품 가방이 원래 이런 거냐? 응? 무슨 말이야? 라고 물었고 엄마는 아니, 친구들 만날 때 들고 갔는데 밥 먹다가 흘려서 휴지로 닦았거든. 그런데 염색약 같은 게 묻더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그럴 리가. 저는 이상했고 내일 엄마한테 갈게. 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다음 날 엄마가 가방을 보여줬습니다. 가방을 보니 할 말을 잃었습니다. 가방에 로고가 흐릿해져 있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짝퉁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엄마한테는 확인할 게 있다며 가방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가방을 가지고 명품 감별사에게 가져갔습니다. 역시나 대충 눈으로 훑어본 전문가는 보자마자 짝퉁이라고 했고 창피해서 그 자리를 빨리 나왔습니다. 남편을 보자마자 너무 화가 났고 가방을 남편 얼굴에 던졌습니다. 우리 엄마를 무시해도 유분수지. 이게 사위가 할 짓이냐 하며 소리쳤고 당황한 남편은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 선물 사주고 나니 돈이 좀 모자라서 미안해 라며 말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에 할 말을 잃었고 다음날 백화점에 가서 가방을 다시 샀습니다. 엄마한테 사실대로 말하면 속상할 것이 뻔해 상품이 불량이라 새 상품으로 교체해줬다고 말하며 가방을 드렸습니다. 남편한테 온갖 정이 떨어졌습니다. 얼마 후 시댁 제사가 있던 날이었습니다. 남편한테 화가 풀리지 않고 갔던 때여서인지 남편이 시댁에 하는 모든 게 다 싫고 화가 났습니다. 다들 시아버지 생신을 어찌할까 이야기들을 하던 중 저는 잘하는 중국집을 안다고 그 집에서 시켜 먹자고 했더니 남편은 뭔 소리냐고 말하길래 왜 우리 엄마 생일은 그렇게 하자 했잖아. 그래서 의견 제시한 건데 왜 그래? 라고 말했고 분위기는 한순간 싸해졌습니다. 우리 엄마한테 하던 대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똑같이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아버님의 생일이 되었고 저는 시장에서 파는 똥벨트를 샀습니다. 누가 봐도 짝퉁인 모양으로요. 웃으며 선물을 드렸고 옆에 있던 남편은 당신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야. 너 그때 내가 장모님한테 했다고 똑같이 하는 거야? 유치하다 유치해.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님은 자초지종도 모르시면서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길래 저는 어머님한테 어머님 아들이 예의 없게 우리 엄마 무시해서 똑같이 해드린 건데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보며 쥐뿔도 없는 게 감히 우리 엄마를 무시해. 너네 집보다 우리 집이 돈도 더 많아. 주제 파악하면서 살아. 너같이 어른 무시하고 싸갈머리 없는 놈이랑 더 이상 살 생각 없어. 이혼하자. 라고 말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평생 자식들에게 희생하며 살아온 부모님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기에 부모님을 무시하는 저런 인간과는 상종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하여 이혼 접수했습니다. 이혼 조정 기간 동안 남편은 매일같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올 때마다 남편의 손에는 반성문과 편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정내미가 뚝 떨어졌던 저이기에 우리는 그렇게 남이 되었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이 아까웠지만 앞으로 살 날이 더 많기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할랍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